자, 홍소 못된소 뿔걸어 밀어보는 못된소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. 자, 밀어붙이는 못된소 링까지 밀 수 있을런지 밀어붙입니다. 계속 밀어붙이는 홍소 못된소 한 바퀴 돌았지요. 자, 홍소 못된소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. 자, 청소 소호 잘 받아내는데요. 자, 청소 소호 간간히 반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뿔걸어 밀어붙이는 못된소 어깨걸이로 맞서고 있는 소호. 자, 대치기로 맞서고 있습니다. 자, 계속 밀어붙이는 홍소 못된소. 자, 매를 못 주나요? 자, 홍소 못된소 계속 밀어붙입니다. 소호의 반격. 이번에는 홍소의 반격. 엎치락 뒤치락. 자, 재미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.
자, 홍소 못된소, 청소 소호, 다섯 살 동갑내기고요. 칠백구십구 킬로그램과 팔백 킬로그램. 자, 뿔치기와 울장치기인데요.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고 있는 청소 소호. 자, 계속 머리 맞대고 밀어봅니다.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계속 밀어붙이는 홍소. 자, 밀어붙입니다. 웃장까지 밀어붙이는 홍소 못된소. 자, 여기서 빠져나올 것인지. 네. 자, 이 청소 소호 첫 출전인데요. 산, 상당히 선전했지요. 홍소 못된소 기어코 승리를 따냈습니다. 제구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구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.